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중국 파운드리 SMIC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CN테크 포스트에 의미심장한 뉴스가 실렸습니다. 이 로이터를 인용보도한 뉴스를 통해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중국의 SMIC를 블랙리스트에 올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이게 현실이 되면 SMIC도 화웨이와 같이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SMIC가 미국의 블랙리스트에 오른다는 얘기는 미국의 Applied Materials, Lam Research와 같은 반도체 장비 업체가 SMIC의 장비 출고를 못하게 되는 것은 물론 그 fabless를 도와서 중국 SMIC의 파운드리 생산 라인에 최적화된 설계 툴을 제공해왔던 그 시놉시스, 케이던스 등 EDA 업체들도 SMIC와 협력 관계가 끊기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사실상 SMIC는 비즈니스가 멈춰서게 됩니다. 그 의미를 천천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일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SMIC는 그간 매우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 반도체 굴기 싹을 완전히 뿌리 뽑겠다는 의지를 노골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TSMC와 화웨이를 갈라놓기 위해서 화웨이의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이 설계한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 미국의 반도체 장비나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경우에는 외국 기업일지라도 미국 정부의 허락을 받도록 했습니다. 이 규제 시행일은 발표 4개월 뒤인 이달 15일부터입니다. 이 규제는 사실 그 TSMC만을 겨냥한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이 규제는 SMIC도 적용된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SMIC도 Applied Materials, Lam Research와 같은 미국 장비를 씁니다. 특히 SMIC는 5월 규제 발표 이후 아예 그 화웨이 주문 자체를 받지 않는 TSMC와 달리 5월 이후에도 지금까지 계속 그 하이실리콘이 설계한 칩을 만들어 왔습니다. 가령 14나노 공정으로 만드는 화웨이 통신장비 칩을 비롯해서 이 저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P 칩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 SMIC로서는 미국 반도체 장비를 쓰는 만큼 미국 정부의 눈치를 봐야 하지만 중국 파운드리로서 중국 반도체 굴기를 위해서 복무해야 하는 딜레마에 처해 있음을 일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그 SMIC의 어려움인데 미국 정부가 아예 대못을 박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로이터가 보도한 추가 규제가 없더라도 SMIC는 화웨이와 거래를 계속하려면 5월 발표된 규제가 시행되는 이달 15일 전인 그 14일까지 미국 정부의 거래 허가권을 받아야 미국 장비를 납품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미국 정부가 SMIC를 아예 블랙리스트에 올려서 미국 기업이나 미국 원천 기술이 적용된 그 외국 기업의 제품을 일절 쓰지 못하도록 하는 방안을 유력하게 고려 중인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그 미국 정부가 진짜 SMIC를 블랙리스트에 올리게 되면 이제 그 미국 반도체 장비의 SMIC로의 반출이 완전히 막히게 됩니다. 이런 장비들은 당장 그 대체품도 구할 수 없는데요. 일본 장비, 유럽 장비로 미국 장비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설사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더라도 일본, 유럽 등의 그 반도체 장비 기업이 미국 정부의 의지와 반대로 비즈니스 차원에서만 중국 SMIC와 거래를 할 리도 만무합니다. 즉 SMIC로서는 손발이 다 잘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사달에 대비해서 SMIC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 램 리서치의 장비에 대한 재고를 쌓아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치 화웨이가 칩 재고를 쌓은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반도체와 같은 최첨단 산업에서 이 파운드리가 최신 장비를 즉각적으로 조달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바로 경쟁 낙오를 의미합니다. 여기에 장비가 고장났을 때 장비 수리와 같은 서비스도 미국 업체로부터 받을 수 없겠죠. SMIC의 공정 기술력이 이 삼성이나 TSMC보다 현격히 떨어지는 상태에서 이 장비까지 최신 장비가 아닌 후진 장비로 생산 라인을 꾸린다면 SMIC로서는 사업을 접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번 보도는 여러 측면에서 의미심장하다고 보여지는데요. 이 반도체 굴기를 이끌어왔던 화웨이가 미국 규제로 사실상 비즈니스가 괴멸을 우려할 만한 상황에 봉착하자 중국 정부는 국가의 전폭적 지원에 다시 나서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최근에는 자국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해서 파격적인 세제 혜택을 주기도 했었는데요. 가령 중국 정부는 15년 이상 사업을 해온 반도체 제조기업이 28나노 혹은 이보다 더 고도화된 공정을 적용할 경우 최대 10년간 법인세를 면제해 주기로 했었습니다. 이게 바로 SMIC를 위한 조치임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런 와중에 같은 중국 파운드리로 2017년 설립된 신생업체인 HSMC가 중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아내기 위한 그 사기 행위가 발각되면서 사실상 기업이 와야 되는 사태마저 발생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 반도체는 그로기 상태로 몰리고 있었는데 여기에 미국이 또 중국 파운드리에 대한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 셈이 됐습니다. 그 일전 방송에서도 중국 반도체는 가대평가된 측면이 있다고 누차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는 미국 정부가 미래 기술 헤게모니를 중국에 내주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가 작용하고 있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 미국 정부는 화웨이에 대해서는 통신 장비 칩에 backdoor를 설치해서 미국 국가 안보를 빼간다는 이유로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만약 로이터 보도대로 SMIC도 블랙리스트에 올린다면 이런 화웨이를 도와줬다는 혐의를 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그 중국 해방군과 그 SMIC와의 연결고리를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명분이야 만들기 마련입니다. 어찌됐든 그 심상치 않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만약 로이터 보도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더라도 지금 분위기로서는 SMIC가 화웨이와 거래를 완전히 끊지 않으면 안 될 것으로 봅니다. 화웨이와 거래를 끊어야 미국 장비를 계속 납품받을 수 있을 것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미국 정부가 이 로이터 언론사에 블랙리스트 검토 소식을 일부러 흘렸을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미국 정부가 진짜 SMIC를 블랙리스트에 새로 올린다면 중국 fabless들이 새로운 파운드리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 SMIC의 칩을 못 맡기게 되기 때문에 중국 스마트폰 업체, 가전업체 등은 결국 그 삼성, TSMC, UMC 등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마 최신 칩을 만드는 12인치 팹 중심의 삼성보다는 8인치 팹도 다량 보유하고 있는 TSMC, UMC, 뭐 글로벌 파운드리가 더 수혜를 볼 것으로 봅니다. 중국 fabless들이 고사양 칩보다는 중저가 칩을 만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11월이 미국 대선인데요. 이 트럼프가 중국과의 대립각을 선명히 세우는데 주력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 반도체 입장에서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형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